노트북 하나로 월 천만 원, 하루 두 시간으로 월 오백만 원. 혹시 이런 광고 보신 적 있나요? 저도 이 말에 혹해서 부업을 시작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광고와 많이 달랐습니다. 오늘은 인터넷 부업 시작 전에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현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 속 고수익 문구 마케팅 전략. 노트북 하나로 월 천만 원 이 말, 대부분 마케팅을 위한 홍보 문구입니다. 실제로 그 수익을 만들려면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광고 속 주인공도 처음부터 그렇게 번 게 아니라 경험과 시스템을 이미 갖춘 상태였죠. 두 번째, 초기 비용 생각보다 많다. 강의료 외에도 프로그램 사용료, 광고비, 도메인 호스팅비, 디자인 툴 비용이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노트북 하나면 된다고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매달 고정 지출이 생기더군요. 무료로 시작할 수 있어도 성장 단계에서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단기간 수익 거의 불가능. 부업은 투자처럼 시간이 쌓여야 결과가 나옵니다. 첫 일 개월에서 삼 개월은 결과 없이 배우고 테스트하는 시간입니다. 광고에서 말하는 첫 달 수익은 극히 드문 예외입니다. 네 번째, 나와 맞는 부업인지 점검. 부업도 결국 일입니다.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분야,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해야 오래 버팁니다. 남들이 한다고 그대로 따라가면 금방 흥미를 잃고 포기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지속 가능한 구조인지 확인. 단발성 유행을 따라가는 부업은 금방 사라집니다. 장기적으로 돈이 되는 건 자동화 재사용 확장성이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쿠팡 파트너스 블로그, 온라인 강의 제작, 디지털 파일 판매 등이 있습니다. 부업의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시작 전에 현실적인 시간 비용 노력을 점검하고 나에게 맞는 전략을 세운다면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성공하는 부업 유형 탑 파이브를 소개해 드릴게요.